영이 열려야 돼요. 문을 다 해. 그래가 그 성인의 실로함이라고 얘기하잖아요, 그죠 실로함도요. 김철용 목사, 저저 실로함 너어죠 실로함도요. 실이 문을 떴다는 거야. 장미이 아, 눈을 니 아니, 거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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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니 아니, 을 떴어요 아니, 아니, 아체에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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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니 아니, 아니, 아 아니, 아니, 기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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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자, 그래서 우리 에바다라는 얘요 어, 에바다 아시죠? 에바. 네, 다에 이런 다른 우리 어떤 우리 있거든요. 열렬한 에바다에이열렬는 소세. 아오예 이개 소식을 하기 위해서. y o u n g e 영 you may h a v 는 성경은 영 young man, 이 e c a u s e I get s o m 안보 o u n g man. Younger, younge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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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o u 볼수예매되 그래서 이바다 우리 찬양을 했습니다. 할렐루야. 예, 예, 그래, 그러니까. 예, 그렇게생각하시고 이제 이런 우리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지를 빨리 깨닫게 해기요내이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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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그 o y o 못 c 면 안돼요 지 k 가 back the t e a 이 s 밖에못 o 어 l d n t talk to the child here. This is y 신 u r own. So, I am. I don't k n 네, w I d 시장쓰 k 면서 일어나서 하는게 영광 w I don't k n o